내가 생각했을 때.
이번 판도 빡킹 간다.
너 윈디겐트가 윈티 윈디겐트?
손 봐봐. 손 움직이는 거 봐. 징그러워.
자리, 주주가 자리 앞밖에 안 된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꼬리.
미스터 재밌는데? 우리는 저기 골목길 싸움하자. 겐지 있으니까.
트레는 트레는 뒤로 돌아야지. 방벽 깨줘 방벽 방벽 깨줘야 돼 방벽.
둠피스 안 돼. 둠피스도 정면, 둠피스도 정면, 둠피스 정면, 둠피스 정면. 정면 가야 돼. 저 파, 그 거점 가야 돼.
원숭이 자
거점 가야 돼. 둠피스도 안 돼. 벽, 벽이야.
원숭이 자 원숭이 자.
사방이 벽이야. 둠피스 안 돼.
이리 나와요, 나와요.
거점 가자 거점 가자. 와 방벽 나이스.
바로
엘씨피반.
야 우리 원숭이가 포커싱이 너무 안 된다. 안 죽어 이거.
얘네 삼 일 아니야?
삼 일이네.
몰라, 메르시부터 죽여.
겐지 삼 일이네. 겐지를
아 이런.
아 방벽이 너무 안 깨져 지금.
저기 딜러하면 자르면 돼. 딜러하면 자르면 돼. 딜러하면 둠피야. 둠피 자르면 돼.
지금 아나, 아나 물리는 중, 아나 물리는 중.
비필 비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겐지 공원.
디바라서 안 죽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원숭이 원숭이 힐 백.
나이스 배.
루시우 자 루시우 자 루시우 자.
나도 자, 나도 자.
아 그래 디바로 자는구나. 개꿀.
누가 개꿀이라고 했어.
야 펄스 자탄 한 판 가자.
아 개꿀 디바 자는 것도 개꿀.
누가 개꿀.
야, 겐지궁 썼다.
자타가.
겐지궁 썼다 방금.
야, 디바공 체리하게. 야, 씨발.
공, 공 되면 공 바로 써요?
네. 아, 이거 뭐나.
겐지 안 보여? 겐지 안
야, 왜, 왜 앞에 섰어, 씨발. 그만돼, 아.
야야 게이드.
야, 두피 잡았다.
간다 라인 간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디바 디바 디바.
씨발, 존나 넘어갔네?
와 이거 존나 스무 존나 스무스하잖아. 어 위도우 나왔다.
와, 두피캐.
조심.
또 있어?
위도우 위도우 조심.
야, 씨발, 나 죽겠다.
못 들어왔어.
안 돼! 개새끼야.
나다, 나다. 나다, 나다!
나, 나. 나야, 나.
나, 나, 죽- 나 죽는다.
케어했어 케어했어.
나이스.
야, 왜 나 때리냐?
야, 겐지 뽕 줘봐.
야야 둠피. 야 둠피 존나 오대.
겐지 뽕 줘봐. 나 여기 있어. 겐지 뽕 줘봐. 아나, 아나, 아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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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뽕.
아, 나 죽는다.
디바 힐 밴.
자, 내가 널 살리러 갈게. 어딨어?
아니야, 나 살았어. 내가 혼자 궁 써서 살았어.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컷 딸피 컷.
야, 겐지가 캐리한다.
야, 아, 위도 옆에, 위도.
뭐야 뭐야 뭐야.
와, 존나 아파, 이도. 와, 헤드 받았어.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위도 여기. 나이스.
여기가 간다. 힐 밴. 긁어 긁어 긁어.
아, 소용 없어.
와, 씹어졌다. 바로 궁 써버리네.
야 이번 판 개잘 되는데?
내가 빡겜하고 있어.
아, 겐지 하면은 <laughs> 쉽더라.
간다 간다 다. 나이스.
정크랫. 정크랫 조심, 정크랫 조심.
와, 둔피 씨발 나 죽이는 거 보고 소름 돋았어, 씨발.
왜?
아니, 나, 나 그냥 대놓고 찍었어. 내가 둔피 막 계속 쫓아갔거든, 열받아가지고.
딴,
에이.
아,
야, 둔피 쓰니까 라인 할까? 이선은? 이거 로독 존나 좋은데.
이거 이거 둔피 카운트 할게요.
엥? 빨리 대답해줘. 넹?
야, 반, 반벽을 해줄까, 뭐 해줄까? 택 원하는 거, 아무거나.
로독.
알았어.
여기 낙사각 잘 보면 괜찮아.
근데 나 로독 안 한 지 꽤 오래됐어.
이거 거점 가서 싸워도 될 것 같은데? 하나씩 끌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리더 있어, 리더 있어.
위도, 위도, 위도 조심.
거점 가자, 거점 가자.
위도 아파, 저거.
위도, 위도.
씨발, 아까 디바 터졌어, 위도.
여기서 근데,
방벽 깨야 돼, 방벽 깨야 돼, 방벽 깨야 돼.
배틀 컷?
와.
잠깐만, 나 잘래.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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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펩시.
나 죽어, 나, 내가, 내가, 내가,
나, 나 누구 뒤에라고 말해. 누구 뒤에라고.
오케이, 케어해줘야 돼.
만나 케어줘.
어, 방벽이 너무 안 깨진다.
맞아. 방벽 좀 깨줘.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나 못 잡았다, 씨.
한다.
나이스.
하고 있어, 오케이.
리퍼 나왔다.
한 번만 더.
리퍼 원래 있었나? 아, 씨발, 내가 잡을라 했는데.
<laughs> 위도우 소리. 위도우 옆에, 위도우 옆에.
뭔지 몰라도.
위도 자, 위도 자.
아, 헤드 두 방.
나이스.
나이스. 디바 잡았어? 디바 터져. 개새끼야.
야, 메르시.
메르시
뒤에,
나이스.
잡아버려.
뒤에, 뒤에, 뒤에.
정크랫 잡아버려.
겐지 케어했어요. 와, 위도 뭐야. 위도, 위도, 와.
아, 아깝다. <laughs>
아나 보면. 아나 보면.
하나 뽕.
칠십 퍼센트. 입구 컷.
나이스.
나 소리 잡아볼게.
아, 나 힐, 우리 힐러들 어디 갔어?
여기.
어.
우리 메르시 바빠요, 지금. 나는 죽었고.
한조 나왔고.
한조면 좁은 길에 있으면 안 되겠다.
안 돼!
어이구.
어, 왜 안 죽어? 아, 아까, 아까 살렸지. 큰일
위도공.
아, 메르시 내려와야 돼.
났다.
아이고.
나 살았어.
어, 위도 이 층 올라올 것 같아.
됐다, 됐다, 됐다. 일로 와요.
그럴 줄 알았다.
힐.
와, 방벽 봐라.
얘들아, 미안.
피해!
아우, 씨발.
하나 있는데?
파라컷.
나이스.
뭐야, 새끼야.
야, 여기서 위도우 나오는 거 자를게.
아, 씨발.
원숭이 자! 원숭이 자, 냅둬!
맞아.
원숭이 자, 냅둬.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잘 자.
깨울래!
아이, 미친 새끼야!
안 돼.
누가 깼어, 씨발, 새끼야.
<laughs> 아이, 이 새끼야. 아니, 거점 먹히잖아, 이 새끼야.
엑스맨이네, 개새끼, 진짜.
방벽이나 깨, 방벽 깨야 돼. 힐 밴, 나이스.
갈고리?
들어와!
간다, 나이스.
아니, 어차, 어?
야, 누가 깼어?
내가 <laughs> 재밌잖아.
<laughs> 갑자기, 갑자기 깨우고 싶어, 이러고 때려.
깜찍하게, 깜찍하게 깨울래.
재밌잖아.
아니, 내가 갈고리 하려고 했는데.
<laughs> 졸잼. <laughs>